<laughs>
아, 저는 아까 저 김용현 교수도 얘기했지만 아베 총리 스타일상 어깃장 놓지는 않을 것 같아요.
예. 아, 음.
어, 왜냐하면 어, 우리가 보기에는 아베 총리가 좀 이상한 사람이고 마음에 안 드는 경우도 있지만 아베 총리가 일본 내에서 나름 탄탄한 그 지, 지도, 지지를 받고 있고 어, 총리를 저렇게 오래 하는 거는 그래도 검증된 지도자라는 거거든요.
네. 그렇죠. 예.
그러니까 대세에 따라갈 것 같아요.
아, 대세 편승. 예.
예, 대세에 따라가고 어, 아까 뭐 재패 일본이 그 깜, 그 비상등 켜고 들어온다 그러는데 어, 저는 그런 모양새를 우리 문재인 대통령이 안 만들어 주실 거예요.
네.
아주 잘 자연스럽게 일본이 동참할 수 있는 문을 열어, 열어 주실 거로 생각됩니다.
어. 어떤 방식이 있을까요? 그러니까 지금 서훈 원장이 가서 아베 총리를 만나서 어떤 얘기를 하면서 일본의 협력을 구할까요?
네. 어, 충분히 설명을 다 할 거고요.
아, 지금 과정을.
그리고 예, 과정에 대한 설명을 할 거고, 그다음에 일본이 어떠한 형태든 같이 할 수 있는 방법의 방안에 대해서 우리가 방안의 해법을 내놓을 겁니다.
예. 음.
어, 그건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죠. 지금 당장 정상회담은 못, 못한다 하더라도 어, 필요하면 육자 정상, 육자 어, 그 장관급 회담을 한번 한다든지 또는 육자 정상회담 그 거쳐서 그런 형태에서 일본이 소외감 당하지 않게, 그다음에 일본 입장에서도 충분히 뭔가 역할을 할 수 있다는 것에 대해서 보여줄 거예요.
네. 육자회담. 아, 예. 예. 음.
아마 필요하면 어, 대통령께서 이후에 어, 일본하고 뭐 자연스럽게 셔틀 정상회담 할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요.
네. 예.
어, 내용에 대해서 설명하고 아베 총리가 어, 이런 그 한반도의 평화 문제에서 자기도 지지하고 역할을 하고 싶다는 얘기를 할 수 있는 장을 만들어줄 수도 있는 거죠.
아, 판을, 문재인 대통령이 또 판을 깔고 이번에는 아베 총리께서 이렇게 도와주셔가지고 한반도 정세가 이렇게 좋아지고 있다.
예. 그럼요. 예. 예. 제가 늘 전에도 한번 말씀드렸잖아요.
예.
그 외교는 어, 실리를 쫓아다니는 게 아니라 실리가 있는 곳에 명분을 만드는 거라고.
네.
그러니까 명분을, 그러니까 아베 총리의 도움이 필요하다면, 일본, 네.
실리가 있는 곳의 명분. 예.
일본 정부의 도움이 필요하다면 일본 정부에게 명분을 만들어주는 게 우리 역할이죠.
예. 네. 근데 사실 일본은 좀 깔끔하지가 않아요. 과거사 문제에서도 그렇고 특히 이제 그, 어, 일본군 위안부 문제와 관련해서도 좀 그렇잖아요.
음, 아, 근데 그 대통령께서 이미 일본군 위안부 문제는 일본군 위안부 문제대로 그거는 우리가 어, 피해자가 납득할 수 있고 국제사회의 인도적 기준에 맞춰야 된다.
<laughs> 딱 정리를. 예. 그렇죠.
이, 저, 그 기준을 정했기 때문에 다만 그 문제는 그래서 아직 해결이 안 된 거다.
네.
그래서 선을 그었습니다.
그렇죠.
그러나 그 문제와 다른 정치 외교의 그 경제 분야의 협력은 별개로 진행하겠다는 거기 때문에 어, 한반도 비핵화나 북한 문제와 관련돼서는 이거는 어, 그 남북한은 물론이고 그 일본도 포함되어 있는 함께 영향을 받는 문제거든요.
예.
음. 그래서 저는 일본의 협조가 필요하고 그런 일본의 협조를 받기 위해서 어, 그 이 일본이 참여할 수 있는 여러 가지 그 저 우리가 해법을 제시하는 거는 뭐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하고 일본도 거부하지 않을 거예요.
네. 음.
그러니까 지금 보면 사실 과거에 그 민주정부 시절에는 육자회담 틀이 계속 가동이 됐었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제 이명박 정권 또 박근혜 정권 들어오면서 육자회담 틀이 완전히 무너졌는데 사실 동북아 평화체제는 이 육자 틀 안에서 뭔가 성과를 내야 되는 측면이 있고 결국에는 남한과 북한이 서로 상호 존중 평화체제가 만들어진다면 경제적으로도 굉장히 이익을 볼 수 있는 거 아니겠어요?
그렇습니다. 지금 사실은 뭐 많은 분들이 무슨 북한이 경제적으로 뭘 그 바란다, 경제 보상을 원할 거다 이런 얘기하는데 그거는 정말 이 현실과 동떨어진 얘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예. 아, 예.
어, 북한의 입장은 미국이 제, 경제 제재만 하지 않으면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다른 나라하고 경제 협력을 하는 거를 미국이 막지만 마라 이런 거죠.
음. 네.
미국한테 원하는 것도 없습니다. 실제로 미국이 북한한테 뭘 주지, 줄 형편이 못 돼요.
<laughs>
예, 제 코가 석자라 미국도.
네.
어, 그리고 미국이 한 번도 그걸 준 적도 없어요.
미국 자체가.
다른 나라에게.
음.
과거 그 천구백사십 년대, 오십 년대 한참 냉전이 극심한 시기, 그 시기 외에는 미국이 뭐 뚜렷하게 어떤 그 도와주고 해서 그런 게 별로 없습니다.
네. 누구 도와주고 이런 적이 없다는.
아, 도리어 그 북한 경제가 발전하는데 긍정적인 역할을 할 수 있는 나라는 역시 한국, 중국, 일본이에요.
음.
이해관계도 서로 이해관계가 겹쳐 있고, 중국은, 미국은 그 와중에 그냥 밥 숟갈, 그러니까 숟가락 그냥 하나 얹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거고요.
네. 네, 예.
말로만 하는 거고.
음.
그래서 이 북미 그 국교 정상화라는 게 굉장히 오랜 기간을 거칠 겁니다.
네.
그 안에는 어, 대북 경제 제재가 포함돼 있어요.
아하.
대북 경제 제재 해제 문제가.
그러니까요. 예.
그러니까 지금 국제사회의 제재 또 미국의 독자적인 제재가 다 포함돼 있기 때문에 어, 북한과 미국이 국교 정상화 수리 그 이 프로세스 과정에 들어가기 시작한다면 이 경제 제재 해제 문제가 불가피하게 논의가 안 될 수가 없고요.
그렇습니다. 예. 그렇죠.
그게 논의가 잘 돼야만, 진전이 있어야만 남북 경협도 순조롭게 풀리고 일본이나 중국 또는 여타 유럽 국가들이 어, 북한에 진출하거나 북한과의 경제협력을 할 수 있는 어, 그 공간이 열리는 거거든요. 어, 북한이 원하는 건 바로 그런 걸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 그러니까 특별하게 뭘 보상을 해달라는 게 아니라 최소한 국제사회 정상 국가로서 무역도 하고 뭐 투자도 받고 그래서 경제 발전도 하고 지디피도 올리고 뭐 이런 방식으로 하기를 원하는 거다.
그렇습니다. 예. 예. 그런 거죠. 그런 걸 하는데 미국이 방해하지 말아달라, 못하게 하지 말아달라는 거죠.
음, 예.
그러니까 그런 얘기 나오지 않습니까? 우리를 존중해달라는 얘기를 하잖아요.
그렇죠. 국가로서 존중해달라라는 얘기를 계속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그러니까 북한은 천구백오십 년, 그 오십삼 년 그 이 정전협정 이후에 단 한 번도 미국과 정상적인 대화를 해본 적이 없어요.
네. 네. 음, 오십삼 년이요?
예, 오십삼 년 정, 그렇죠.
오십삼 년 칠일칠 이후에 그럼 칠십 몇 년입니까? 이게 지금 거의, 예?
거의 칠십 년, 칠십오 년쯤 돼가는 거죠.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엄청난 세월 동안 한 번도 국제사회에서 정상국가로서 대접을 못 받았고 이것은 할아버지도 아버지도 못했던 일이기 때문에 자신이 해내면 이게 엄청난 성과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건데 근데 지금 뭐 몇 가지 좀 포인트를 좀 잡아봐야 되는데요.
그렇습니다. 예.
우선 김정은 위원장의 비공개 특별 메시지가 있다. 라는 얘기가 나오지 않습니까? 정의용 실장으로부터.
네. 예.
이게 뭘까에 대한 구구한 추측들이 나돌고 있습니다. 의원님 보시기에는 좀 어떤 것 같으세요?
예.
어떤 메시지가 숨어 있을까요?
저는 아주 구체적인 얘기가 있, 있으리라고 생각되진 않습니다.
아,
예. 네. 뭐 예를 들면 뭐, 뭐 일부에서 얘기하는 저는 아, 그, 아까 제가 얘기한 경제보상 얘기 또 뭐 미국 북한에 있는 억류자 문제 이런 얘기들이 있, 그거는 근데 어, 굉장히 마이너한 문제이기 때문에 억류자 문제 같은 경우는 그리고 아까 얘기했지만 경제보상은 북한이 직접적인 보상을 원하지도 않고 있기 때문에 어, 저는 핵심적인 것은 이 관계 정상화, 국교 정상화 문제라고 생각해요.
예. 미국 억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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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국교 정상화 문제 시작하자.
예,
그러니까 어, 우리는 미국하고 정상적인 관계를 맺고 싶고 어, 그 과정에서 주한미군 문제라든지 또는 어, 그 미국의 어떤 동북아, 동아시아 질서에서 미국 역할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우리가 충분히 협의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 그, 할 것 같아요.
네. 근데 그, 그 동아시아에서 그 예컨대 주한미군 주둔 문제는 이천 년 육일오 남북 정상회담 당시에도 김정일 위원장이 김대중 대통령에게 했던 얘기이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뭐 이를테면 한미연합훈련에 대해서 뭐 그거 뭐 그 남한이 그렇게 하는 것에 대해서 이해하겠다라고 하는 메시지하고 일맥상통한 노선을 계속 가져갈 거다라는 말씀이신 건가요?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어, 단순하게 내가 시간 벌기 위해서 그리고 이 뭐 지금 내가 당신의 나라로부터 오는 국제사회 압박이나 이걸 회피하고 무서워서 이렇게 나오는 건 절대 아니다.
예. 아. 네. 예.
음. 나도 진짜 비핵화를 하고 싶다. 그리고 그 저 당신들하고 정상적인 관계를 맺고 싶다라는 본인의 어떤 그 강력한 의지랄까요?
네.
그러니까 결코 이게 시간 끌기가 아니라는, 나도 성과를 만들고 싶다라는 그런 솔직한 얘기, 이 메시지가 음.
네.
갔을 수도 있다고 저는 봅니다.
근데 이를테면은 옛날에도 구십삼 년인가요? 영변 핵시설 폭파하고 뭐 이런 거는 있었긴 했지만 그 다음에 이제 또 바로 이어서 뭐 정세가 나빠지면서 또 뒤집어지고 뭐 이랬기 때문에 과연 오월에 있을 정상회담까지 이게 순조롭게 가겠냐, 갈 수 있겠냐라는 보수적인 관점이 있는 거거든요.
예. 예. 자, 그러니까 이제 북한하고 미국 간의 굵직한 협상을 한번 보면요.
네.
구십사 년 시월에 제네바 협상 있죠.
제네바 협상. 예.
그 다음에 그 이천 년 시월에 북미 공동성명이 있었어요.
그렇죠. 공동, 공동 커뮤니케.
예. 그리고, 예. 그 다음에 그 이천칠 년에 그 이일삼 합의가 있고요.
예.
그리고 이천팔 년도 그 지금 아까 얘기하는 영변에서 그 퍼포먼스가 있었죠.
예.
그, 그 뭐야, 이, 저 핵시설 그 굴뚝 이렇게 허물고 하면서 굵직하게 보면 한 이 한 네 가, 네 가지 정도가 어, 기억이 나는 건데 이 과정들이 사실상은 그때하고 지금 다르다고 생각해요.
예. 네. 네. 음.
지금 방식은 어, 정확하게 얘기하면 top-down 방식입니다. 그러니까 예, 과거의 방식은 bottom-up 방식, 그러니까 밑으로부터 합의가 해서 조금씩 그 높은 수위로 올라가는 거였다면 아마 트럼프 대통령의 합의는 그 top-down 방식이죠.
그렇죠. 올라오.
최고 지도자가 합의하고 밑으로 내려오는 방식이라는 거고요.
예.
첫 번째. 그 다음에 두 번째 다른 거는 어, 그 합의에 이루어질 시기에 대충 보면 어, 권력이 좀 불안할 때였어요.
음.
권력 교체, 그러니까 미국이 권, 권력이 임박해서 말, 말기나 이런 쪽에 됐기 때문에 이루, 이루어지지 못했죠.
그렇죠. 예.
근데 지금은 트럼프 대통령 정권 초기입니다.
그렇죠. 우리도 그렇고.
그리고 예, 우리도 그렇고 그다음에 또 주변 국가들이 예.
예.
당분간 정권 교체할 가능성이 별로 없어요.
시진핑 체제는 뭐 <laughs> 그냥 시황제 얘기까지 나옵니다.
예, 예, 뭐 특별 그저 이 그 누굽니까?
예. 예.
저 러시아 그 푸틴도 그렇고 아베 총리도 뭐 최근에 요즘 다시 그 저 학교 문제가 좀 학원 문제가 들어서서 좀 들썩들썩하지만 그래도 좀 갈 것 같아요.
러시아. 네. 예.
음. 당분간은. 그래서 이 주변국의 그 정치 체제가 나름 안정돼 있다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예.
그 상황이.
음.
그러니까 지금 top-down 방식으로 한 것, 그다음에 주변국의 미국을 비롯한 모든 나라의 어, 정치 체제가 상당 기간 유지될 거라는 점.
네. 예.
그다음에 세 번째 이 가능성을 보면 이제는 합의, 합의, 그러니까 뭐냐면 이게 목에 찼다. 목에 찼다는 얘기는 과거 보면 미국도 그렇고 별로 위기의식을 안 느꼈어요.
음. 네.
북한이 핵 개발 얼마나 할 수 있을까? 그리고 자, 예, 장거리 로켓, 아, 우리를 위협하기는 힘들어.
실력이 있겠나, 뭐 이런.
음. 근데 실제로 북한의 장, 그 핵과 장거리 로켓 기술이 빠르게 진전하고 미국 본토를 사실상 미국 서부 지역은 그, 저, 이 뭐, 괌 하와이는 물론이고 서부 지역까지 거의 도달했다 이런 분석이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사정권 안에. 예. 예. 예.
그러니까 미국으로서도 시간이 많지 않은 거죠. 음. 그러니까 그런 측면에서 트럼프 대통령이 이 문제에 나설 수 있는 계기가 된 겁니다. 그러니까 미국 내에서 이 문제가 변방의 문제가 아니라 미국 메인, 메인 사회, 메인스트림, 그러니까 주류 사회의 문제로 자리 잡히었다는 거죠.
네. 아하. 예.
그러니까 중, 과거 중동 문제하고 북한 문제를 보면 중동 문제는 메인 주류 사회 문제죠.
그렇죠.
왜냐하면 유태인들과 관련돼 있고 석유와 관련돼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음. 근데 지금 북한 문제는 변방이었죠.
네.
미국을 위협하지 않기 때문에. 근데 이제는 미국을 위협하기 시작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미국 주류 사회가 이 문제에 관심을 갖고 위협을 느낀다면 이 문제를 푸는 게 대통령으로서는 중요한 그 어젠다가 돼버린 거죠.
네. 그래서 조지 부시도 못하고 오바마도 못하고 한 네. 것을 클린턴도 못한 거를 내가 한다.
그렇죠.
그렇게 공을 세우는 거, 거군요.
예. 그 사람들은 그때는 안 해도 크게 문제가 안 됐죠. 미국 주류 사회에서.
네. 예. 근데 이번에는 이걸 꼭 반드시 해결해야 되는 트럼프 입장에서도 운명적 상황이네요.
그렇죠. 그게 이제 객관적 상황이 그렇게 만들어진 거죠.
예.
그러니까
근데 이걸 잘 풀어내면 십일월 중간선거에 트럼프한테 큰 도움이 될까요? 아니면 이건 이거고 중간선거는 중간선거고 이렇게 될까요? 어떻게 보세요?
그거는 뭐 선거 결과는 쉽게 예측하기 뭐한데요.
예.
어, 그 통상적으로 외, 외교 정책이 트럼프의 그 어떤 이제 국내 정책까지 한 적 많지는 않기 때문에 결과를 예측하기는 어렵지만 현재 분위기로 봐서는 그래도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네. 음.
그러니까 어, 다른 여태 그 지금까지 미, 미국이 해왔던 또는 북한과의 미국과의 대화를 감안해 보면 이번만큼 사변적인 변, 그, 이 사건은 없었고요.
네. 네.
어, 특히 그 트럼프 대통령이 가시적 결과를 들고 나온다면 저는 큰 어, 효과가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네. 음. 어떤 전망하십니까? 그러니까 트럼프가 그리고 또 김정은 위원장하고 어떤 정도 수준에서의 성과를 낼 수 있다고 보세요? 트럼프는 자신만만하게 엄청난 성과가 나올 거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는데
예. 그러니까 지금 벌써 우리는 그 성공할 수 있, 있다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있다. 우리라는 표현을 쓰더라고요.
예, 그렇죠. 우리라고.
예.
그러니까 서로 간에 이제 일종의 그 트럼프 대통령 입장에서는 선거의 결과인 거고요.
네. 음.
그다음에 김정은 위원장 입장에서는 국제 무대에 데뷔하는 겁니다.
네.
그것도 세계 최고의 지도자를 함께.
그렇죠.
그래서 김정은 위원장도 손해가 아닌 거죠.
음.
그러니까 저는 이, 이 저, 이, 저 정상회담 이벤트 과정에서 어, 김정은 그, 저, 이 트럼프 대통령 입장에서는 굉장히 노련한 협상가, 그다음에 말썽꾸러기를 능숙하게 다루는 어, 세계의 리더의 모습을 보여주는데 주력할 거고요.
네. 어. 음. 아.
반면에 그 김정은 위원장은 내, 내가 매우 스마트하고 내가 굉장히 합리적인 지도자라는 모습을 보이려고 할 거예요.
예.
그래서 그런 그 과정에서 저는 그 서로 간의 두 사람이 서, 그 서로를 서로가 배려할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아.
왜? 이게 두, 두 사람이 이해관계가 걸려 있기 때문에.
네. 그러니까 어쨌든 이거는 망할 수 없는, 망할 수 없는 세계사적 대전환에서 엄청나게 성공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예. 예. 그렇죠. 그러니까 특히 두 정상의 만남이 이게 그 포지티브 게임이에요. 제로섬 게임이 아니라.
음, 포지티브 게임이다.
예. 그러니까 뭐 우리가 흔히 네거티브 게임 있고 제로섬 게임 있고 포지티브 게임 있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최소한 밑져야 본전인 거예요.
음.
누구든.
네.
김정은 위원장 입장에서 밑져야 본전이죠. 국제사회 대비한 거고 그 미국 대통령을 만나는 거니까.
그렇죠. 음.
트럼프 대통령 입장에서도 별 손해가 아닌 거고요. 그러니까 이 게임은 서로가 서로를 위해서 파이를 얼마큼 키우느냐, 서로가 얼마큼
그렇죠. 네.